인터넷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원의 이런 시간 영역, 그러니까 모든 통신에 대한 거는 현재 통신은 과거에서부터, 과거에서부터 진화돼서 발전돼 왔고요. 또 이런 현재 통신 방식이 더 진보되고 발전되면 또 미래 기술들이 지금 예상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쪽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어떠한 방식이든지 간에 그런 역사에 대해서는 확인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인터넷의 역사고요. 인터넷은 그 유선 인터넷이 있고 그리고 무선 인터넷이 있겠죠. 그러니까 유선은 선이 있고 무선은 선이 없다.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달에 이 다이얼업 방식인 이 구 점 육 케이비피에스, K입니다. K. 그러니까 엄청나게 저속이죠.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은 그때 당시에는 뭐 그런 피씨 통신이라고 하는 그런 걸로 수십 K 뭐 이런 정도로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. 그런 뭐 그런 단순한 뭐 메시지랄지 아니면 그 음성 중심으로, 그러니까 그 단순한, 단순한 방식의 그런 인터넷 방식으로 제공이 되었던 게 이제 다이얼업 방식으로 천구백구십사 년도 유월 달에 상용화가 시작이 되었죠. 이후에 뭐 이십팔 점 팔인 뭐 좀 더 속도가 좀 높아지고 또 그 구십육 년도에는 그 아이에스디엔, 이 종합정보통신망인 앞서 설명드린 종합정보통신망이 최고 속도가 이 백이십팔 케이, 또 K죠. 이렇게 진화되었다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메가 단위로, 메가 단위인 이 에이디에스엘이나 뭐 그때 뭐 한 팔 메가 뭐 이쪽 저쪽 됐죠. 팔 메가 비피에스급 뭐 그러다가 이천이 년도엔 이제 무선 인터넷, 무선 랜이나 와이파이나 쓰리지 이런 무선 인터넷이 상용화됐고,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 이제 브이디에스엘, 브이에스, 브이디에스엘이나 이런 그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음성 통화 서비스인 인터넷 전화가 시작이 되었었죠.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는 이때는 이제 와이브로 걸어다니면서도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인 wireless와 broadband의 합성어인 와이브로 서비스가 음, 저기 분당, 신촌, 뭐 이런 강남 일대에서 상용 그 시범 서비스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서울 수도권 및 그런 광역시급으로 그런 확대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죠.
이후 이천칠 년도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광 케이블이 나아가서 만나는 게 바로 이제 집까지, 집까지 이렇게 구성이 돼서 이 에프티티에이치로 백 메가비피에스급의 서비스를 음, 사용자 단에서 제공받으실 수가 있게 된 거고요. 이후 그 이듬해인 그 이천팔 년도에는 그 이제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텔레비전인 아이피티비가, 아이피티비 서비스가 개시가 되었죠. 이천팔 년도에 아이피티비가 개시되고, 또 이천구 년도에는 이제 국내에 그 아이폰이라는 그 무선 인터넷을 하기 위한 단말기, 그런 아이오에스를 탑재한 이 아이폰이 국내에 본격 상용화되기 시작을 했었죠. 그 이후 그 유선에서 이 무선으로의 진화는 진짜 폭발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 엘티이가 이천십일 년도 엘티이가 상용화되면서 이제 기존에 뭐 이 메가 단위였던 씨디엠에이, 씨디엠에이 그 이브이디오 이런 무선 인터넷이 어떻게 보면은 수십 배, 수십 배 더 증가한 칠십오 메가비피에스, 다운로드, downlink 기준으로 칠십오 메가비피에스급의 이런 엘티이급으로 엄청나게 속도의 진화가 그 이루어졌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한 개 보낼 거를, 한 개 송신, 송수신할 거를 수십 개를 송수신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만큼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고, 또 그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 유선 인터넷이 백 메가라고 한다면 기가급이면 열 배잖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열 배 빠른 기가 와이파이도 상용화가 됐죠. 그리고 이후에 이 엘티이는, 엘티이는 세 배 빠른 엘티이, 두 배 빠른 엘티이 이런 용어들이 신문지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죠. 그거는 기존에 한 차선만 보낼 수 있는 송수신 방식을 그 양차선 아니면 뭐 인접차선까지 이렇게 확장을 해서 그런 뭐 백오십 메가비피에스급 또는 이백이십오 메가비피에스급까지 상용 서비스를 제공을 하게 되었죠. 이후 올 일월 달에는 그 엘티이 Advanced를 세, 세 개의 밴드를 묶어서 쓰리 밴드라고 하죠. 세 개의 밴드를 aggregation, carrier aggregation을 해서 씨에이를 해서 이 네 배 빠른 엘티이, 엘티이가 아까 칠십오 메가비피에스급이라고 했죠. 곱하기 사 하면은 이런 삼백 메가비피에스급의 삼백 메가비피에스급의 광대역 엘티이에이가 지금 상용화가 올 일월 달에 됐습니다. 이렇게 처음 시작은 케이비피에스로 미약했으나 지금 이천십오 년도 지금 뭐 초반에 벌써 이 삼백 메가비피에스급이라는 속도의 엄청난 진화 발전은 향후 이제 어떤 서비스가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 시점입니다. 이제 그 포지 엘티이 어그리, Advanced, 포, 포지 광대역 엘티이에이라고 하는데, 만약에 Beyond 엘티이나 파이브지나 이렇게 더 진화 발전이 된다면 이제 속도는 기가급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. 벌써 그 와이파이에서는 이런 그 아이 트리플 이, 트리플 이 팔공이 점 일일이라는 위원회가 있는데요. 이건 이제 표준화 단체인데 여기에서 에이씨 버전이나 에이디 버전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렇게 기가급, 뭐 육 점 칠, 최대 속도가 육 점 칠 기가 비피에스급 뭐 이 정도까지 지원을 해주는 게 국제 표준으로 지금 지정이 된 상태죠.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의 메가 단위의 속도가 이제 메가 단위가 그 천 배가 빠르면 기가잖아요. 기가급으로 올라갔을 때 기존에 있었던 서비스들, 그러니까 이 일 차원, 이 차원에서 이렇게 제공을 하게 되면 삼 차원이 되는 어떻게 보면은 컨텐츠들은 가히 폭발적으로 이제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앞서서 그 유선망의 진화 방향 및 인터넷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다음으로는 그 무선망의 진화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선망은 크게 이 비동기식과 동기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이 비동기식은 그 유럽을 근간으로 두고 발전되어 온 방식이라면, 동기식은 미국, 북미식이라고 해서 북미 쪽에서부터 시작을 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먼저 비동식, 비동기식 계열을 보면 이 일 세대 아날로그 통신 방식인 이 Nordic Mobile Telecommunication 이 방식은 정말 뭐, 뭐 십 케이비피에스? 정말 뭐 아까 dial-up 방식이 유선에서 dial-up 방식이 구 점 육 케이비피에스였잖아요. 그와 같은 아주 저속의 그런 무선, 무선 통신 방식이었다면 이후 이 세대인 디지털 통신 방식으로의 전환을 통해서 지금 현재도 모든 통신 방식은 디지털 통신 방식이죠. 이 아날로그는 음, 이런, 이런 방식이잖아요. 이런 정현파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끊-, 끊어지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연속으로 이어져야죠. 그래가지고 이 아날로그 통신 방식은 이렇게 정현파인 사인파나 이 코사인파이기 때문에 이걸 뭐 진폭 변조를 통해서 이렇게 진폭을 키우다가 이 한계 레벨보다도 커지면은 신호가 잘려요. 그러면 이게 뭐 왜곡이 되고 손실이 되고 이러기 때문에 상당히 품질이 디지털 통신 방식에 비해서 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날로그 통신 방식보다도 이런 디지털 통신 방식으로의 전환은 이제 대세를 이루게 됐고요. 그게 이제 지에스엠 방식이나 이 점 오 세대인 이 지피알에스 방식, 그리고 삼 세대인 그 유엠티에스 방식, 우리가 알고 있는 더블유씨디엠에이 방식이 바로 이제 이런 Universal Mobile Telecommunication System이라고 하는 그 광대역 씨디엠에이, 더블유씨디엠에이 시대를 맞이하게 됐죠. 이후 삼 점 오 통신, 삼 점 오 세대인 삼 점 오 지인 에이치에스디피에이나 이거는 이제 downlink 속도를 기준으로 설명을 하면 아주 쉽게 들을 수 있는데요. 그 이해할 수 있는데요. 에이치에스디피에이는 다운로드 속도 기준 십사 점 사 메가 비피에스급이고요. 야, 여기는 일 세대가 십 케이 비피에스급이었는데 삼 세대, 삼 점 오 세대까지 왔더니 벌써 십사 점 사 메가. 그러니까 K에서 메가는 거의 천 배인데 천 배가 빨라졌네요. 그렇죠? downlink뿐만 아니라 uplink도 기존에 뭐 삼백, 삼백팔십사 케이비피에스에서 오 점 칠이 메가 비피에스급으로 향상을 시키자라고 해서 표준화된 기술이 High Speed Uplink Packet Access 방식이었고요. 이후 또 downlink 속도를 이십일 메가, 메가 비피에스급까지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방식이 에이치에스피에이 플러스 방식이죠. 이게 High Speed Packet Access Plus 방식이고, 이를 통해서 삼 점 구 세대 디지털 통신 방식인 엘티이가 나오게 됩니다. 아까 이천십일 년도에 상용화된 게 바로 이 엘티이 방식이 되는 거고요. 이 엘티이 방식은 아까도 설, 설명을 드린 것처럼 칠십오 메가 비피에스급을 downlink에서 지원을 해주게 되죠. 이, 이 근데 왜 삼 점 구 세대라고 했냐라고 하는 거는 이 사 세대의 조건이 국제표준화단체에서 정한 조건은 이동 중에 백 메가 비피에스급 이상을 지원을 해줘야지 사 세대라는 용어를 쓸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여기서는 칠십오 메가 비피에스급만 지원이 되기 때문에 엘티이는 진정한 사 세, 사 세대는 아니고 삼 점 구 세대 정도로 이렇게 명명을 이렇게 불러주는 이유입니다. 이후 이제 그 뭐 두 개의 주파수 밴드를 묶는다든지 세 개의 주파수 밴드를 묶는 이 묶음 기술, 주파수 묶음 기술인 주파수 집성 기술인 carrier aggregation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엘티이 Advanced의 가장 대표적인 기술이 되겠는데요. 이렇게 기존의 칠십오 메가를 한 개 묶으면은, 그러니까 두 개를 묶으면은 백오십 메가가 되죠. 백오십 메가 비피에스급이 되고, 뭐 세 개를 묶으면 이백이십오 메가 비피에스가 되고, 그리고 뭐 그 안에서 차선을 하나 더 뭐 이렇게 밴드를 더 늘려주면은 그러면 뭐 네 배 빠른 엘티이가 돼서 뭐 삼백 메가 비피에스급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삼 점 여기 사, 사 세대인 엘티이 Advanced 시대에 살고 있고요. 그 다음 밴드는 세 개 묶어서 쓰리 밴드 엘티이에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에 따른 downread 속도는 한 삼백, 삼백 메가 비피에스급까지 지금 제공을 하고 있죠. 근데 엘티이에이의 표준화 규격서를 보면은요, 다섯 개 밴드까지 묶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최대 속도는 칠백오십 메가 비피에스급까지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뭐 각 통신사나 그리고 그 뭐 언론에서, 신문지상에서, 뭐 방송 매체에서 그 삼백 메가 이후에 또 엄청나게 또 빠른 속도가 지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엘티이에이 시대를 지나서 또 Beyond 엘티이라고 하는 엘티이비 때는 더 빠른 속도가 지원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지금 평창 동계올림픽 때는 이 파이브지, 그러니까 지금은 수백 메가지만 파이브지는 이제 기가급으로 올라가겠죠. 무선에서도 기가 비피에스급의 속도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이 기존의 점 세대가 아니라 점 세대가 아닌 정말 에볼루션, 정말 다른, 다른 세대, 그러니까 사 세대가 아니라 오 세대로, 오 세대로 진화되는 그런 계기가 이제 조만간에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세대가 들어온 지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이죠. 피씨에스 시대니까요. 그러다가 삼 세대 이천 년 중반, 사 세대 이천십일 년도, 그 다음에 오 세대 이천십팔 년도. 아, 정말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세대가 이 세대, 삼 세대, 사 세대, 오 세대, 세대가 네 번 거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통신 방식이 평균으로만 따져도 한 오 년에 한 번씩 어떻게 보면 정말 케이비피에스에서 메가비피에스로, 메가비피에스에서 기가비피에스로 엄청나게 천 배씩 뛰고 있어요. 그만큼 천 배씩 뛰면 그 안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트래픽, 그 정보, 컨텐츠, 서비스, 이 솔루션들은 정말 가히 폭발적으로 우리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새로운 서비스나 컨텐츠, 뭐 플랫폼, 솔루션들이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나올 것으로도 이렇게 예측이 되는, 예, 일단 고속도로를 빵빵하게 뚫어놔야지 그 안에서 뭐 아주 뭐 예쁘고 세련되고 아주 고기능의 고사양의 그런 자동차들이 쌩쌩 달릴 거잖아요. 그런 콘텐츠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게 뭐 쓰리디 뭐 프린트나 홀로그램이나 뭐 그런 등등등의 지금까지는 없었던 다른 그런 차별화된 서비스들이 무궁무진하게 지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동기식 방식인데요. 동기식에서도 그 이 일 세대 아날로그 통신 방식인 이 암스 방식이죠. Advanced Mobile Phone Service인데요. 여기서도 어드밴스가, 어드밴스드가 들어갔죠. 네. 그만큼 기존에 없었던 이렇게 새로운 개선된 이런 모바일 폰 서비스라고 해서 이 세대를 아시나요? 이제 정말 뭐 아버지 세대 뭐 이렇게라도 표현할 수 있, 통신의 아버지 세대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폰 하나가 뭐 거의 뭐 오백만 원, 그죠? 그때 당시 가격으로 오백만 원. 그리고 이제 무게는 냉장고같이 <laughs> 엄청나게 그 무겁고요. 그래서 무겁기 때문에 또 때로는 이렇게 운동도 할 수 있죠. 역기로 뭐 이렇게 사용하던 시절이 바로 일 세대 그 암스 방식의 통신, 그 통신 방식이었었고요. 이것도 이 세대인 이 디지털 통신 방식으로 바뀝니다. 이게 천구백구십육 년 그 즈음인데, 그때 이제 뭐 뭐 안성기 씨가 뭐 나와서 뭐 나와라 본부 뭐 이런 거 하고 뭐 강수연 씨 나와가지고 막 돌고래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랬던 그 시절에 그 피씨에스 방식이었죠. 그때 뭐 Personal Communication Service라고 해서 이 방식이 이제 아이에스 구십오 에이나 구십오 비로 지금 불리게 되는 거고요. 이거는 거의 뭐 통신 속도로 하면 downlink 기준으로 그 수에서 수십 케이비피에스입니다. 킬로 bit per sec가 되고, 되고요. 이후 그 이 점 오 세대인 그 씨디엠에이 방식, 이제 백사십사 케이비피에스급으로 백 메가대의 이런 downlink 속도를 제공하는 게 코드 분할 다중 접속 방식인 이 씨디엠에이 이천이 나왔죠. 여기에서 무선 인터넷 방식인 그 Evolution Data Only, 그러니까 오직 데이터만 제공할 수 있는 이브이디오, 뭐 그때 이제 뭐 핌 뭐 이런 브랜드로 서비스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거나 그 이브이디브이, 그러니까 데이터만 하냐 음성도 같이 하자라고 해서 나온 이브이디브이도 있었는데요. 이거는 그 시장 상황에서 채택한 데가 막 많지도 않고 쓰는 사람들도 뭐 이거에 대한 니즈를 욕구를 많이 못 느끼기 때문에 이건 drop된 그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후 그 이브이디오는 삼 세대로 진화가 되면서 그 알에이 버전, 그래서 downlink 삼 점 일 메가 비피에스, 그리고 알비 버전은 곱하기 세 개의 캐리어니까 구 점 삼 메가 비피에스급으로 이렇게 진화 발전이 됐죠. 지금 K에서 또 메가로 뛰었죠. 그러니까 통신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바로미터는 속도입니다. 속도. 그러니까 유선에서도 그렇고 지금 무선에서도 그렇고 뭐 방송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. 이런 이 속도의 진화는 정말 인류의 그 삶을 뭐 사회, 경제, 문화 뭐 등등등의 모든 요소에서 정말 이전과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차별화된 획기적인 방식으로 변화를 시키기 때문에 가장 바로미터는 그래서 일 차원은 바로 이 스피드, 속도가 됩니다. 그리고 이후에 삼 세대 통신 방식으로 그 WiBro 방식이 들어왔죠. 또 동기식 방식인데요. WiBro는 무선과 광대역의 만남, 그래서 wireless와 broadband의 합성어가 이제 WiBro 방식이었죠. 그래서 이 WiBro 방식은 down리드, downlink 속도 기준으로 이십 메가 비피에스급이었고요. 그 다음 Evolution WiBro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오십 메가 비피에스급까지도 제공이 됐는데, 이 속도만 또 빠르다고 또 이 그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통, 정보통신의 기본 차원이 있는데 속도만 치고 나가면 뭐 모든 게 성공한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이 차원인 뭐 역사 속에서의 그런 공간 안에서의 소비자들, 가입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 시장 점유율이나 뭐 이런 것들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그 방식 안에서 제공받을 수 있는, 제공할 수 있는 이 서비스나 컨텐츠들이 얼마나 많은지, 그리고 이게 끊김없이 안전되게 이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품질은 정말 좋은지, 뭐 이런 등등등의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이 만족을 해야지 더 범용화가 되고 더 확-, 상용화가 확대 확산되는 건데, 어, 그런데 이거는 동기식 방식은 이 비동기식 방식에 비해서 비동기식 방식하고 비교했을 때 전 세계의 비동기식 방식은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그러니까 유럽식이죠. 그리고 북미식인 동기 방식은 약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그 엘티이를 근간으로 하는 비동기식의 그런 그 통신 방식들이 상당히 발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 구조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번외로 하나가 이제 무선랜 방식인데요. 무선랜도 이렇게 세대를 지금 현재 이제 오 세대를 달리고 있는데, 이제 오 세대가 궁극적으로 기가급이잖아요. 기가 비피에스를 제공하는 세대인데, 이 무선랜도 일 세대부터 살펴보면 일 세대인 그 아이 트리플 이 팔공이 점 일일부터 이 그리고 수십 메가인 B, 그 다음에 에이지, 그 다음에 백 메가인, 백 메가인 팔공일, 팔공이 점 일일 N 버전부터 해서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천십삼 년도에 상용화가 된 기가 와이파이라고 하죠. 그거는 이제 아이 트리플 이 팔공일 점 일일 에이씨나 에이디라는 용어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육 점 칠, 육 점 칠 기가 비피에스급까지 제공을 하기 때문에 가히 속도의 진화는 정말 K에서 메가로, 메가에서 기가로 지금 진화가 됐고요. 이 기가 이후에는 또 테라가 또 기다리고 있죠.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정신없이 빠르게 지금 속도가 지금 진화가 되고 있고요. 정말 이런 속도의 진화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라도, 그리고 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 또 앞으로 또 나오는 방식들은 더 정교해지고 더 복잡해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흐름들을 정확하게 보셔가지고 좀 그 흐름을 가지고 전곡을 찝을 수 있게 그렇게 좀 단기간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